본 콘텐츠는 부천문화도시조성사업, 부천문화재단 미디어사업부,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혜경과 부천 오원소!
복동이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부천 오원소의 진행자 타기형 한준탁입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복동이 김근혜 씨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여성 독립운동가 특집, 그중에서 파묘에 등장한 인물 특집을 저희가 삼 부작을 하고 있는데 오늘 그 마지막 날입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네.
어, 파묘 혹시 보셨나요?
예, 뭐 저 뭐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보려고 했는데 뭐 사정이 있어서 다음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많이 웃으시네요.
네.
<laughs> 네.
<laughs> 파묘의 등장인물 중에 오늘 이야기 나눌 인물은 오광심이라는 독립운동가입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
근데 또 저희끼리 이야기할 수 없으니까 선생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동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역사 강사 이동진입니다. 역사를 너무 사랑해서 미쳐버릴 것 같은 역사 강사, 덕후 강사 이동진입니다.
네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네.
아, 지난주에 했던 방송 중에 그 박자혜 독립운동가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 좀 적어서 좀 아쉽긴 아쉬웠는데 그래도 저희가 이번 주 방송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요 끝나고 저희가 또 다음에 그 이승만 특집 할 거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요.
네. 네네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지난주에 아나키즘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그것도 아주 좋았어요.
아나키스트. 네.
네.
제가 질문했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네.
사실 선생님이 지금 역사 강사이지만 원래 철학가.
음.
네, 전공이 철학이었습니다.
음.
그죠, 그죠.
그리고 신학도 공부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제 주인공인 오광심에 대한 이야기 할 건데, 이분이 태어나신 게 보니까 천구백십 년이에요.
네.
맞죠, 동진쌤?
음.
네, 천구백십 년. 이상하게 연도가 지금 우리 이화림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
네. 네.
음,
박자혜 천팔백구십오 년, 여기 뭐 을미사변 명성황후
음,
네.
돌아가시네.
네,
그 다음에 딱 오광심 천구백십 년, 우리가 이제 일제 강점기가 시작되는 그 시점.
음.
맞습니다.
묘하게 그렇게 딱 떨어지게 된 겁니다.
네,
아, 그러네요. 딱딱딱 뭔가 하늘에서 내려주신 것 같은.
네, 어우, 네.
네. 표현 괜찮죠?
<laughs> 제가 해줄, 해줄 테니까 잠깐 기다리세요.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보시, 보면은 평안북도에서 태어나셨다고 합니다.
음. 네네.
네. 태어나셔서 이제 만주에서 활동을 하셨대요.
네.
만, 음, 만주에서 이제 성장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그 원래는 그 평안북도 선천이라는 곳에서 태어났다가 뭐 이제 오빠들이 일, 일본군에 이제 죽은 어떤 안
네.
아,
좋은 경험들이 좀 있었고, 가족들이 이제 만주로 이주해서 남만주 지역에서
아유. 네.
음,
이제 교육을 받고 십 대를 계속 보내셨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희가 지지난주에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만주의 위치 한번 다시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예, 만주의 위치는 간도라는 말 들어봤죠? 북간도, 서간도. 이건 들어보셨나요 혹시?
들어보긴 했는데 어딘지 몰라요.
네, 그러면 우리가 먼저 일단은 만주 지역은 되게 넓잖아요.
네,
네네네.
그 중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이 북간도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서간도인데요.
네.
네,
북쪽에서 보면 우리 백두산을 기준으로 해서 그 기준으로 해서
네.
네,
백두산 기준에서 동북쪽, 동쪽과 북쪽의 그쪽 지역을, 그러니까 마주하는 지역을 북간도라고, 북간도라고 해요.
동북쪽. 음,
네네네.
그러니까 백두산을 기준입니다.
음, 네네네네.
네.
동쪽인데 동쪽에서 동북쪽이니까 약간 북간도로 그냥 통칭해서 북간도.
음, 음, 러시, 러시아에 더 가까워.
여기는 예, 러시아도 붙어 있고 조금 만주에서 조금 예, 동북쪽 백두산을 기준으로.
음, 음,
그래서 거기가 이제 북간도. 우리가 윤동주 시인이 있었던 명동촌, 용정촌 뭐 이런 곳이 있는,
네네네.
네.
그리고 우리가 청산리 전투와 봉오동 전투가 있었던 곳이 다 북간도 지역입니다.
네.
아,
그러면 서간도는 이제 서쪽이겠죠. 백두산 쪽에 서쪽, 서쪽 지역이고, 우리가 이제 서간도 하면 이제 압록강 건너편에 이쪽이 있는데, 우리가 말하면 옛날에 이제 고구려 수도였던 국내성이 있고,
네.
네.
뭐 광개토 대왕비가 있고, 뭐 이렇게 고구려 유적이 많이
음,
네.
있는 그쪽이 이제 서간도 지역입니다.
음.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가 박자혜 독립운동가 이야기하면서 이제 이회영 선생 육형제가 어, 주로 이제 이주해서 계속 거기서 독립운동을 계속 했던 곳이 이제 서간도.
네. 네.
어.
아, 그렇군요. 아, 설명 감사합니다.
네. 아, 뭐 지리학적으로도 잘 아시니까.
네.
어.
<laughs>
예, 원래는 역사는 지리를 잘해야 돼요.
네.
맞아요.
어.
아, 그럼 부동산, 아, 그쪽은 좀 아니구나.
부동산 쪽도 조금 알 수 있어요.
아,
<laughs>
부전공으로 법학을 공부해서 조금 압니다.
아, 예. 아, 모르겠, 예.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이제 오광심 선생이 어, 만주로 가서 이제 성장을 하셨다고 들었고, 어, 어, 만주에서 어떤 생활을 하셨길래 독립운동가가 되셨는지 궁금해요.
네. 만주에서, 예. 네. 네.
제 학교를 다니고 이제 졸업해서 교사를 했어요.
네.
어, 그래서 되게 영민하시고 똑똑하시고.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뭐 배달학교라고 딱 이름 자체가 딱 우리 민족주의, 그러니까 남만주에서 이제 약간 서간도 그쪽 지역에 어, 배달학교 교사를 하고 동명학교 부속도 초등학교니까 이제 다 이게 정의부라고 그 당시 그 남만주 지역, 서간도 지역에 우리 민족주의 계열의 자치기구라고
네.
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정의부라는 그런 자치기구 소속에 소속된 학교들인데 민족의식이 굉장히 강했던
네.
네네.
음.
학교에서 교사의 역할들을 하셨죠.
어.
네. 이, 이게 배달학교. 우리가 막 배달의 민족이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어 뭐야 막 이러는데, 이게 배달이라는 게 뭐냐면 옛날 나라 이름이죠.
네네네.
나라 이름인데 이제 네, 네, 나라 이름인데 이 한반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우리 민족이 만든 첫 번째 나라의 이름을 배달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음, 배달이란 나라가. 어.
예, 고조선을 이제 다른 명칭으로 배달국이라는 명칭도 쓰기도 하죠.
음. 네네.
그, 그쪽 업체에서도 그걸 알고 만든 아니죠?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마 근데 그걸로 갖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을 배달한다의 그 배달 한자는 당연히 다릅니다.
어. 어, 다른 거고.
당연히 다르고.
어, 처음 알았네요.
네. 어, 제 설명 괜찮았나요?
어.
네, 좋았습니다. 예.
어, 저도 하나 해야 되는데.
<laughs> 보셨죠? 안 보고 하는 거 보셨죠?
네네.
네.
저도 아- 안 보고 했어요, 몇 개.
<laughs>
아니, 두 분 다 순발력 좋은 걸로 퉁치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이게 또 불량 싸움을.
아, 네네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 그런 뜻이었구나.
이어서. 그래서 이제 거기서는 배달학교에서 이제 교사 생활을 오래 하신 걸로. 그러니까 당연히 자연스럽게 그런 민족주의적인 거를 받아들여서 네, 독립운동을 하셨겠네요.
음,
그러면은 선생님을 계속 이렇게 하시면서 교사를 하면서 이렇게 독립운동을 하신 건가요?
네, 선생을 계속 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독립운동에 뛰어들겠다고 해서 그 당시 남만주 이제 서간도 지역에는 이제 조선혁명군 또는
음,
음.
조선혁명당이라고 하는 독립운동 단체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거길 가입하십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도
음,
네.
무슨 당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
가입을 한다는 것은 뭔가 좀 더 적극적으로
네네네.
네.
독립운동에 투신하겠다는 건데, 그래서 조선혁명당에 이제
음.
음.
가입을 하고, 어, 거기서 이제, 어, 나중에 이제 부부가 되는, 남편이 되는 분을 만나게 되는 거죠.
아, 또 이게 또 거기서.
예, 예,
<laughs>
사랑은 언제나.
독립운동 항일투쟁과 사랑은 뭐 따로 갈 수도 있지만 또 같이 갈 수도 있는.
네. 네네네. 네네.
네네.
예.
그쵸, 그쵸. 예.
근데 그럴 것 같아요. 매냐, 만약에 지금도 제가 만약에 어떤 음, 사회운동을 해요.
네.
예를 들면 어떤 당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뭐 어떤 단체나 노조 활동 뭐 이렇게 해.
네.
근데 거기에 어, 나와 사상도 같아.
그죠. 음,
근데 뭔가 매력적이야.
음,
이러면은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러네.
그죠?
음.
근데 기본적으로 나와 여기서 활, 같이 활동한다는 건 어, 이 가치관이 같다는 거잖아요.
나와, 어, 그쵸, 그쵸.
음, 그러니까 또 금방 또 사랑에 빠지지 않을까?
우리가 전편에 이제 박자혜 우리 신채호 선생님 두 분도 이제 그런 어떤
네. 네네.
네.
이념과 사상, 독립운동에 대한 뜨거운 열정들이 또 서로의 사랑으로 결실을 맺었잖아요.
네네네. 네.
네.
여기도 이제 남편분이 되는 김학, 예, 김학규 이분이 이제, 어, 조선혁명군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음, 음.
참모장이라고 거의
음,
어,
사령관 바로 밑에서 작전 지휘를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분인데, 두 분들이 이제 여기서 만나서 사랑의 싹을 이제 틔우게 되었습니다.
어,
아,
부부의 연까지 맺은 거죠.
음.
네, 그랬군요. 그러면 그 이후에 또, 어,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 궁금한데요.
유명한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이제 만주 지역에 천구백삼십 년대 초반에는 이런 거예요. 만주국이 세워져요. 일본이 이제 만주를 침략해서
음.
네.
만주의 이제 괴뢰국, 그 청나라 마지막 황제 푸이를 이제 어, 나중에 이제 황제로 세우면서 어, 집정관 이제 황제로 세우면서 괴뢰국을 만들어.
누, 누구요? 누구?
청나라 마지막 황제 푸이. 이제 일본이 실제는 다스리는데 꼭두각시로 청나라 마지막 황제 푸이, 뭐 선통제라고도 합니다.
네. 아. 음.
이분을 이제 그 만주국 수반으로 어, 나중에 이제 만주국 황제로 세워요.
음.
근데 실제 실권이나 모든 건 다
그건 이제 일본인이
일본에게
일본인이.
하는 거고.
있고.
근데 만주, 근데 우리가 아까 말했지만 조선혁명군, 혁명당 이쪽이 남만주 서간도 지역에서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일본이 이제 만주를 장악하니까 독립운동을 계속하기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이런 고민이 있을 때 과연 여기 조선혁명군, 혁명당 이 분들이 수뇌부들이죠. 지도부들이 계속 여기서 있기는 좀 어렵다. 우리가 이동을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어디로 가야 되냐라고 했을 때 이때 이제 고민을 했는데 그 당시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 초반에 어 남경 지역에 우리 독립운동가들이 많이 집결을 이제 하고 있어서
네.
네.
어 그 상황이 어떤 지금 지금 만주에 있잖아요.
네.
네.
어 만주에 있는데 거기에 이제 남쪽이잖아요. 이제 중국 남쪽으로 엄청 멀어요.
엄청 가야 되는데? 난, 그러니까 남경이면 난징이잖아요.
난징에 가서 어 좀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대표단을 만들어 이제 파견을 해야 되는데 이때 어 김학규 그다음에 이제 오광심 이 두 분이 이제 난징에 가게 되는 거죠.
음.
상황이 어떤지 우리가 가서
어.
음음음.
어 이쪽 난징 쪽에서 어떻게 새롭게 어 독립운동을 할
해야 돼.
음.
수 있는지 그래서 파견을 합니다.
어, 근데 옮겨간 이유가 있나요?
어, 옮겨간 이유는 계속 독립운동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조만간 체포가 될 수 있는 상태로 굉장히 일, 압박을 하는 거죠.
아.
독립, 예, 예.
피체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조직 자체가 와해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하나 배웠다고. <laughs>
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니까 어, 적어도 남만주 지역에서 계속 유지하기가 단체, 독립운동
음.
음.
단체를 유지하기 힘든 게, 그러니까 이제 거처를 옮기자, 본부를 옮기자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네. 결국엔 그래서 그러니까 어, 흔히 얘기하는 우리가 선발대, 답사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미리 가서 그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어떤 독립 세력들이 존재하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좀 새롭게 독립운동을 할지 이런 걸 해서 뭐 김학규 이 선생님하고 이제 오광심 이 두 부부가 가서 이제 사람들 만나는 거예요.
네.
음.
어떻게 흐름가는지, 임시정부와 결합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다른 단체와 결합을 하는지 이런 게 해서 보고서를 써요. 보고서를.
음.
보고서를 한, 한, 예, 한 이백 페이지 정도, 정도의 보고서를 써.
아. 와.
그런데 이제 보고서를 만주 지역으로 다시 보내야 되잖아요.
네.
네.
보고서를 받아야지 판단할 거 아니에요.
네.
이럴 때 김학규 선생이, 김학규 선생이 부인에게 이걸 맡겨요. 어, 이백 페이지 된 요
아.
네.
보고서를 혼자 가서 좀 이것을 어, 만주로 다시 혼자 같이 가는 게 아니고 둘이 같이 왔는데 혼자 좀
남경에서 만주까지 혼자서.
아, 그, 귀찮으셨나?
이상하죠? 아니에요.
아니, 내가 봤을 때 나의 믿음에,
이거
음,
믿음에서,
오광심 이 자기 부인이 능력도 있고
음.
음,
이 역할을 잘할 수 있다고 이제 판단을 했겠죠.
네, 네, 네.
뭐, 너무 우리끼리 포장하는 건가?
아,
어, 그래서 이제 어, 그 서류를 줬어요.
<laughs>
네네.
근데 실제로 이제 통과해서 잡힐 가능성도 있잖아요. 뭐
그쵸.
그쵸.
피치에 체포될 가능성도 있으면 이게 지금 조선혁명군 당 거기도 위험할 수 있지만
네, 네, 네,
음.
지금 여기 여러 단체들하고 만나서 뭐 리포트 작성한 거니까 다른
네.
네,
아.
단체의 위치나 이것도 파악되면 곤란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발각되면 되게 위험해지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독립운동 단체들이
음.
네네네.
이제 위험에 처할 수 있어서 이때 이분이 어떻게 이거를 전달을 했을까요? 혹시 질문을 해도 될까요? 제가?
네네. 아, 저도 몰라, 모르는 건.
어.
비둘기에 달아서 이렇게.
비둘기?
<laughs>
아, 비둘기 달아서 이렇게 어, 어, 완격까지.
남경에서 만주까지.
아니, 뭐, 많이 먹인 다음에.
어, 이거 약간 신박하지만
<laughs>
네네.
네.
네, 예, 정답은 아니었고요.
음,
글쎄, 이거를, 어, 그냥 상상이니까 그거를 옷으로 만드는 거야.
네.
옷으로 만들어서 옷 솜 사이에다가 막 다 넣어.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음.
옷으로 전달을 했는데 되게 원초적인 방식으로 전달을 했어요.
직접 전달하신 거죠? 그러면, 저는 그럼 이거 같아요. 이백 페이지니까
응.
네.
이거를 잘라.
잘라.
잘라서 나중에 이제 퍼즐을 맞추면 되니까. 이렇게 찢어서 조금씩 해서 군데군데 해- 넣어놓고 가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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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요?
어, 근데 저는, 아, 이거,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것 같은데,
그렇구나.
네.
다 외워.
오.
네, 정답입니다.
어? 진짜요?
이백 페이지 거의 책 한 권 된 분량을 정말 들키지 않기 위해서
둘이, 두 분이서 <laughs> 사전에,
아니, 아니, 아니.
서로 눈 맞지 않았고요.
네.
와.
정보 안 줬어요.
와, 진짜로?
아, 진짜.
어,
예.
이걸 다 외워요?
영화 같다.
이걸 외워가지고 그
그,
와.
외운 걸 그대로 구술을 해서 그 내용들을 전달하는
와. 진짜 저.
<gasps> 대박이다.
정도.
와, 멋있다.
어, 소름, 나 소름 돋았어.
교사여서가지고 암기력이 뛰어나셨고 되게 총명하신 것 같아요. 어, 이분이
와.
와.
외워서 그걸 전달합니다. 본부에다가.
야, 어디 그런 생각을 했어.
그래서 결정을 해서 내려와요. 난징으로.
아, 이, 아유, 그렇게 하셨는데 뭐 비둘기에 단위 많이 해가지고.
어. <laughs> 그래서 엄기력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와, 진짜 대단하다. 이야, 멋있다. 어, 진짜 나도 약간 소름 돋았어.
와, 진짜 대단하시네요.
이거 나 전혀 상상을 못했어요.
네. 아, 그걸 외워서 그렇게 하셨다니 대단하십니다.
네.
와, 제가 그 난징하고 그 지금 연변, 그러니까 그 만주 쪽에 그 지도로 검색해봤어요.
네, 네. 네. 네.
몇 킬로 것 같으세요?
사백 킬로미터?
아니, 네.
더 돼요?
천 킬로?
아니.
더 된다고요?
네.
아니, 우리나라에서 저기 어디야?
<laughs>
아, 뭐 얼마?
덩어리가 크잖아요.
네.
중국 덩어리가 영토가.
아.
이천이백사십육 킬로미터예요.
아. 그럼 거기를 뭘로 배로 타고 간 거야?
<laughs> 자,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진짜 멀구나.
걸어서 가셨겠지.
아, 기차도 타셨죠.
기차 타고 뭐 타고.
네, 기차 타시고.
예, 걸어갈 건 아니고.
이, 근데 이거를, 그니까요.
그 와중에 안 잊어버린 거야.
이거를 얼마나 많이,
사, 오일 동안, 사, 오일 동안 외우셨대요, 그걸.
와, 대단하십니다.
아주 압축해서 쫙.
진짜 엄청난, 네, 이 얘기를 근데 저, 저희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매번 이 여성 독립운동가 특집을 할 때마다 한 얘기지만, 왜 우리가 이걸 몰랐다가 이제야 배우는 걸까요?
그러니까. 음.
참.
이 사건은 너무 중요한 게 이제 한 독립운동 단체가 앞으로 어떻게 미래를 어떻게 계획할 것인지 결정적인 자료를 전달해 준 거기 때문에 독립운동사에도 굉장히 중요한 사건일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 오광심 선생님이 어, 그 난징으로 가는 험난한 과정을 노래로 만드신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노래를 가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네.
제목이 님 찾아가는 길입니다.
음.
비바람 세차고 눈보라 쌓여도 님 향한 굳은 마음은 변할 길 없어라. 님 향한 굳은 마음은 변할 길 없어라. 어두운 밤길에 줄령을 넘으며 님 찾아가는 이 길은 멀기만 하여라. 님 찾아가는 이 길은 멀기만 하여라. 험난한 세파에 괴로움 많아도 님 맞을 그날 위하여 끝까지 가리라. 님 맞을 그날 위하여 끝까지 가리라. 이런 노래를 지었다고 하십니다.
음.
아,
남편분을 생각하시면서 주신 건가?
님이라는 게 결국 조국 광복이겠죠?
음.
음.
대단하신 분인 것 같네요.
네, 멋지십니다.
네.
어우, 처음 알아. 좀 소, 소름 돋았어요.
네, 어, 그걸 외워버린다. 아, 멋있다.
네. 그래서 이제 임시정부에서도 또 활동을 하시나요?
네, 그 후에 이제 먼저 민족혁명당에 했다가 다시 좀 약간, 음, 분열을 해서 잠깐 나왔다가 결국은 임시정부, 김구주석이 있는 인구조, 임시정부에 이제 합류를 하게 됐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광복군, 천구백사십 년 이제 충칭에서 광복군이 결성되는데, 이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사진에 보면 광복군 처음에 이제 결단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있을 때 그 사진인데 사진에 네 분의 여성이 있어요. 그 중에 한 분이 오광심.
음, 어. 아.
네, 보면 이게 우리 광복군 발족식에서 이렇게 사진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이렇게 네 명의 여성분이 있는데 거기에 오광심 이분이 계시는 거죠.
네.
음.
한국 광복군이 저희가, 그러니까 독립운동 단체를 외우는 게 사실 제일 어렵잖아요. 한국사 공부할 때. 한국 광복군은 또 어떤 곳인지 궁금한데요.
한국 광복군은 아까 우리가 그 김원봉 의열단 중심이 된 조선 의용대라는 단체가 있었는데 거기보다 이제 상대적으로 민족주의 성향의 이제 임시정부
네.
네.
김구 주석, 우리가 아는 백범 김구 선수 주도하는 임시정부 산하에
네.
음.
군대를 하나 만든 거예요.
음.
네.
그게 한국 광복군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음.
음.
주로 하는 역할들은 이제 중국군과 연계해가지고 어 일본 음, 군도 이제 이렇게 포로 같은 거 있으면 우리는 중국어, 일본어 다 잘하니까
음.
네.
그 포로를 신문하고 하는 역할들도 했고, 때로는 뭐 전투지에서 전투를 하는 경우도 있고 선전 같은 것도 하고 삐라도 뭐 삐라
음. 음.
네, 들어보기도 하고.
같은 거 이런 거 해가지고 적군에게 이제 어 날리는 어떤 그런 역할들, 다양한 역할들을 한국 광복군이 활동을 했죠.
음. 네, 그러니까 임시정부의 공식 군인, 정식 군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 산하 조직, 군대 조직이죠.
음.
네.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이거는.
네.
광복군은.
그러면 이 사진에 등장할 정도로 굉장히 광복군 활동도 활발히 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광복군에서 우리 김학규, 우리가 우리가 사령관이 지청천 장군 들어보셨나요?
아, 네.
사령관.
네네.
네, 들어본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참모장이 뭐 이범석 장군,
네.
네.
그 다음에 나중에 김원봉 조선의용대도 합류를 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부대가 나눠졌는데 삼 지대장이 바로 오광심 남편분인 김학규 장군님이에요.
네.
삼 지대장이.
음.
그러니까 세 개의 부대 중에서 하나의 부대장이 김학규.
남편분이.
그래서 삼 지대 내에 이제 소속해서 같이 남편을 도우면서 활약을 하, 하, 하죠.
네.
많은 활약들.
음, 전 지청천 장군 묘도 가봤어요.
어, 그래요.
어, 현충원에. 네네네.
어.
잠깐 딴 얘기했습니다.
아, 네. 저도 한번 가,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지청천 장군의 따님 지복영 선생님도 이때 광복군, 여자 광복군으로 활약을 같이 하고 하셨죠.
음, 네.
광복 활동을 굉장히 좀 많이 하셨구나.
네. 그래서 이 오광심 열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광복군 활동도 많이 하셨고, 또 거기서 모병, 모병 업무를 하셨다면서요?
네.
예, 모병관리인데 이제 초모공작이라고 해서 이제 일제하고 이제 중국군하고 일본군하고 이제 격전지가 있는 안휘성 그쪽 지역에서
네.
네.
어, 초모작전이라는 이런 거예요. 그 당시 우리 이제 일본군에 소속되어 있지만 우리 조선인들, 학도병들도 있고 강제로 끌려간 그런 조선인들 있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그 조선인들을 우리 쪽으로, 광복군으로 이렇게 넘어올
그쵸.
음.
수 있도록 그런 선전도 하고 넘어오면 교육도 하고
아,
음.
어, 그런 역할을 했는데 이제 오광심 이분이 정말 엄마 같고
엄청난 일 하셨네요.
네.
누이 같고 그다음에 이렇게 되게 따뜻하게
음,
음.
이렇게 해주시고 섬세하게 배려해 주시고 이런 걸로 많은 광복군이 대략 한 백육십 명 정도가 이렇게 일본군에서 우리
어.
와,
쪽으로 넘어왔다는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로
이야.
엄청난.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하신 거죠.
네, 그 그 전술이 뭐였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러니까요.
네. 어떻게 그거를 음, 하셨을지도 궁금하고. 네.
굉장히 다재다능하신 분이셨군요.
그렇죠. 여러 가지 뭐 목숨 걸고 뭐 전, 전투에 임하기도 하고 아니면
그니깐요.
음.
또 후방에서 여러 가지 활동도 하고 심지어 이제 거기는 아까 거의 전쟁 지역이거든요.
음.
언제든지 이게 위험한 지역인데도 그런 우리 조선인들, 학도병들 이렇게 올 수 있도록 뭐 다양하게 했는데 어떤 식으로 했을지는 우리가 예상이 되잖아요.
음.
뭐, 뭐 음식도 해주면서 또 힘든 얘기도
그쵸.
음.
들어주고 경청도
네.
음. 그죠, 그죠.
해주시고 때로는 뭐 독립운동 본인이 선배잖아.
네.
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했는지 그런 이야기도 해주고 이런 것, 어.
난, 나 때는 이백자 다 외웠다 이러면서 이제, 어?
<laughs>
그래서 오광심 선생님이라고 불렸대요.
네, 그래,
선생님,
음.
그랬을 것 같네요.
선생님으로 이렇게 되게 존경한, 음, 분으로 이렇게, 어, 불리었다고 합니다.
네. 음, 그럼 광복은 보셨을까요?
광복을 했는데 곧바로 들어오진 않았어요. 왜냐면 이게 중요한 역할을 김학규 장군하고
네.
네.
오광심 이 두 분이 중요한, 왜냐면 이제, 어, 많은 사람들이 중국에 있잖아요, 우리.
네.
네.
어, 우리, 근데 그 사람들이 안전하게 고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중간에서 역할을 한 것이죠. 어, 그런 역할.
아.
아, 그러니까 독립운동 했던 분들이 고국으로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아니더라도.
예. 꼭 독립운동이 아니더라도 지금 고국으로 돌아가는 많은 사람도 있잖아요. 중국 흩어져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런 분들 이제 상해에서 아니면 뭐 선양 만주 지역에서 여러 가지 이제 그들을 돕는 역할, 조국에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 아주 좋은 훌륭한 역할들을 하신 거죠.
음.
음.
정말 좀 더 훌륭하신 분이죠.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좀 늦게 들어갔어요.
음.
사십오 년에 들어간 게 아니라 조금 한 삼 년 정도는 그런,
아.
있다가.
그런 역할들을 하다가 이제 사십팔 년에 이제 들어가시죠.
음, 들어와서는 그러면은 어디로 가셨나요? 고향?
그 김구 선생님이 이제 활동하는 한국 독립당 같이 임시정부에서 같이 했으니까
네.
음.
김구 선생님과 같은 정치적 노선을 가지고 같이 활동을 했죠.
음, 네, 그러셨군요. 그러면 언, 얼마나 더 생존하셨어요? 일찍 돌아가셨나요? 아니면?
어, 돌아가신 거는 칠십육 년에 오광심, 칠십육 년에 돌아갔는데 중요한 사건이 있습니다.
음,
이게 좀 충격적인 사건인데요.
네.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꼭 말씀드려야 되는데 천구백사십팔 년에 들어와서 사십구 년에 김구 선생님이 암살당하죠. 다
그쵸.
네, 맞아요.
아시죠?
네.
예, 그건 알아요.
안두희라는
네, 네.
예, 예, 예.
사람한테 이제 그때 소위였고 포병 소위였고 그리고 평소에 좀 알고 지냈어요.
네. 네.
그리고 한도, 한국 독립당 김구 산하의 그 정당에 가입도 되어 있는 사람이라서.
네. 네, 네, 네.
그런데 여기에 이제 불행이 찾아옵니다. 김학규 장군님이
네.
네.
어, 김구 선생 살해 교사범으로 십오 년을 감옥에
에?
어.
왜요?
선고.
동지인데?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러니까 시킨 사람으로?
안두희를 소개한 게 김학규 선생님인데 이제 그래 그거 가지고 그리고 이제
아, 그게.
아, 교사?
여러 가지 어, 교사했다고 했는데 억울하죠. 교사할 리가 없죠.
그쵸. 그 소개만
그쵸.
종류 아니
시켜주고.
그쵸.
억울한데 이때 이승만 정부가 약간 제가 보기엔 또 이승만이 나오네요.
네. 아, 네네.
음.
여기에 또 백범 김구 좀 정치적 라이벌이잖아요.
네, 그쵸.
네.
그리고 이제 이 죽음에 대해서 한독당 그 이, 이 김구 선생을 지지했던 세력들을 서로 이렇게 이제 약간 억울하게 억울하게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어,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와해시키. 응.
탄압해서.
음.
뭐 약간 그런 거에서 이제 억울하게 김학규 선생님이 감옥에 갔고 육이오 때, 육이오 전에 잠깐, 잠깐 나왔다가 다시 또 이승만 정부 내내 감옥에 계시다가
음. 아휴.
음.
사일구 혁명 이후에 다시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되게 억울하게.
아, 그러면은 십몇 년을 그 옥에 계신 거네요.
네, 예, 그런 식으로. 안타깝죠. 그러니까,
안타깝네요.
아.
예, 안타깝죠.
음.
그럼 그 이후에는 어떠셨? 그러니까 그 옥에 계실 때 그때의 오광심 열사는 얼마나 힘드셨을지.
그러니까 뭐 옥바라지하고 여러 가지 억울하죠.
음.
평생 그 독립운동에 헌신했는데 이런 이승만, 이승만 <laughs> 정부가 참 나쁜 짓을 좀 많이 했어요.
음. 아, 진짜 많이 했죠.
음.
예, 자기 반대파에 대해서 독립운동가를 탄압하고, 어, 이런 일들 좀 많이 했거든요.
음. 음.
음.
아, 그리고 그 반민특위 하면서 억울하게 잡혀간 분들도 많고, 그리고 그 제대로 서운하지 않고 했던 일들도 많고, 음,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 참. 그래서 그 이후에는 또 어떠셨나요?
네, 다행히도 그래 천구백육십이 년 우리 최초로 건국훈장 이제 박정희 오일육 쿠데타가 일어나면서 박정희 이제 군사정권이잖아요.
네. 네.
군사정권이 이제 자기 정당성을 조금 인정받으려고 독립운동가들 서훈을 해요.
음.
음.
우리가 아는 지금의 이제, 어, 건국훈장 같은 거.
네.
예, 예.
이때 김학규 장군 남편이잖아요.
네. 네.
천구백육십이 년 복권이 됐어요. 이제 사면 복권이 이제 복권이 돼서, 어, 독립운동 그의 또 공로를 인정을 받아가지고 건국훈장 독립장,
어. 음. 아, 그거는 뭐
예.
음, 예, 받았어요.
다행이네. 예.
남편분 받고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이제, 어, 돌아가시는데 육십칠 년에 이제 돌아가시죠.
음.
김학규 장군이. 어, 그래서 육십칠 세, 육십팔 세 나이 돌아가시고요.
음.
음.
오광심 선생님, 오광심 선생님은 그 후에 조금 더, 어, 사셨는데 이제 천구백, 어, 어, 칠십칠, 어, 천구백칠십육 년에 이제 돌아가시거든요.
음.
어, 돌아가시고 나서 그 다음에, 다음에 오광심 선생님도 똑같이 건국훈장
음.
아유.
독립장. 그래서 부부가 다 같이 독립장을 받는,
음. 네, 네, 네. 음.
네. 그래도
그래도 이제 정부에서 이제 인정을 해서 두 분 다 이제 훈장을 이제 드린 거죠.
인정을 해줘.
살아계셨을 때 주지.
네, 그게 좀 아,
예, 아,
<laughs>
아, 안타깝긴 하네요.
그러죠. 여성들이 소외돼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나마 여성들 중에서 좀, 어, 그런
음.
음.
독립운동에 공이 많으신 분 나중에 조금씩 이제,
네,
음.
어, 이렇게 서훈이 이제 되셨거든요.
그나마. 네.
좀, 예, 좀 안타깝지만 좀
에휴. 네.
네.
늦게 좀 되신. 그래도 뭐, 어, 아주 늦은 건 아니에요. 여성 독립운동가 중에는 굉장히
네네네.
음.
빠르게 이제 서훈이 되신 케이스입니다.
네. 저희가 말씀드렸던 분들, 그러니까 작년부터 시작해서 그분들 중에서도 아직 손 못 받으신 분들도 계셔서 빨리 좀, 음, 잘 보훈부에서.
음, 그럼. 아까 우리가 처음에 했던 이화림 선생님 이제 굉장히 좀 안타깝죠.
네.
네.
예, 그분이 이제 앞으로 받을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지
그쵸.
음.
향후 좀 귀추가 주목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좀 잘 평가받았으면 좋겠고 또 그런 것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방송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슬슬 이제 마무리할 때 됐는데 동지쌤 지금 삼 부작까지 했는데 어떠신지, 예, 소회.
네.
네, 우리가 이제 늘 우리가 히스토리가 이제 남성의
그죠.
음.
역사잖아요.
네.
네, 네네네.
남성 중심의 역사. 그래서 제가 이제 엄마 역사 동아리라고 이제 허스토리, 여성들의
네.
음.
음.
역사를 이제 상징적으로 이제 그렇게 이름을 져가지고 한 구 년차 하고 있는데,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제 우리 여성 독립운동을 지금 우리가 새롭게 발굴하고 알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네.
네네네.
뭐 지금도 아직도 알려지지 않는 잊혀진 많은 여성 독립운동가들이 지금 계세요.
네네네.
그분들도 어느 정도 기회가 되면 또, 어, 많은 이제 애청자분들에게
네.
음.
그분들을 좀 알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고,
네.
네.
일단 이번에 세 분이 일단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단 이분이라도 우리가 좀 잘 이분의 독립운동, 뜨거운 심장을 가져서 독립운동을 했던 이분들을 좀 잘 기억을 해주시고, 그리고 아직 알려지지 않는 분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분들도 또 이렇게, 어, 여기 나와서 또 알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도 잘 준비해서 어, 이 특집 쭉 이어갈 수 있도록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복동 씨는 어땠어요? 이렇게 삼 회 해보셨는데.
어, 뭐 제가 저 역사도 잘 모르고 하는데 그 와중에 이제 여성 독립운동가분들을 또 알게 돼서 또 새로운 또 이런 지식을 얻는 것 같아서 저뿐만 아니라 청취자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또 제가 또 다음에 또 이승만 대통령 특집 이런 것도 하니까 다양한 역사 뭐 이런 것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저도 너무 좋았고요.
네.
계속 계속 이런 거 많이 하고 싶고, 어, 어, 사실 이 특집은 어디 출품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좋은 특집이어서.
네네네. 네네네. 네, 고퀄리티 방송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라고요?
고퀄리티.
아, 네네네. <laughs> 저도 다, 다른 데 어디 공부할 때 있으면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네. 네.
다음 주 더 재미있고 의미 있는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